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아이 친구 엄마의 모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슬슬 아이들이 전면 등교를 하면서 학교에 이제 모임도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갑자기 마스크를 벗고서 이제 이 피부를 어떻게 하지 하면서 피부과도 북적대기도 하고 또 화장품 업종도 많이 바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런 부분도 중요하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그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학교 친구 어머니와 어떻게 관계를 유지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이를 똑소리나게 잘 가르치고 명문대를 보낸 그런 선배 어머니들의 경험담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아이들을 잘 키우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제 먼저 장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아이 친구 엄마 모임이라는 게 잘만 이제 운영이 되면 너무 괜찮은 부분이 많거든요. 저희는 이제 어릴 때 유치원 때 만났던 어머니들이 너무 아이들끼리 잘 지내고 그래서 연락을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어머니들 모임에 갔더니 너무 어머니들도 괜찮으셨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재밌게 놀다가 어느 성장할 때쯤 돼서 굉장히 공부도 같이 열심히 하고 너무 좋은 추억이 많았기에 아직도 그 얘기를 하면서 그때 너무 행복했다라는 얘기를 제 아이가 가끔 하곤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전화를 해보니 정말 희망하는 대학, 헉 할 만큼 엄청난 대학들을 다 들어간 거예요. 그 아이들이 굉장히 어릴 때부터 아니 놀기도 잘 놀았지만 관리도 정말 어머니들이 잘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런 덕분에 초등학교 시절에는 정말 행복했고 또 좋은 영향도 받고 행복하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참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엄마 모임이라는 부분이 저는 꼭 부정적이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어머니가 연락이 오시고 아이들도 좋고 어머니도 좋은 이런 케이스도 있지만 또 혹시 또 잘못되어서 정반대이거나 안 좋은 케이스도 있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좋은 기억들이 있게 되면서 저는 이제 다음에 있을 그 엄마들 모임에 대해서는 이렇게 뭐 어렵다거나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까다로운 분도 있고 서로 아이끼리 맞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아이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나 생각할 때는 저희 모습을 최대한 그냥 녹이시고 그냥 계시면 되고, 너무 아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발을 빼시는 부분, 이런 것들도 필요한데요. 그러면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좋은 그룹과 행복하게 잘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런 그룹을 만들 수 있도록 하려면 일단 단점부터 주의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꼭 주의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사실 이제 모임을 갔을 때 먼저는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체로 이런 모임을 갔을 때에 진짜 고수들은 잘 나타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 모임의 그 목적은 아이를 위한 거고, 어떤 어머니들이 있고 어떤 아이들이 우리 반에 왔나, 우리 학원에 왔나, 아니면 이 모임의 구성원인가, 이런 것들을 찬찬히 보시도록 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의욕적으로 막 뭔가를 얘기하고 잘 돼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처음 스타트는 아이의 그림자다 생각을 하고 찬찬히 들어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고수 어머니들은 정말 말 안 하시거든요. 진짜 저 잘한 아이의 어머니가 오셨다 그랬을 때 막 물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막 들이대면서 어떤 학원 다녀요? 어떻게 공부시켜요? 막 이런 걸 묻게 돼요. 그럴 때 그분이 이렇게 미소를 띄우며 그럼 어머니는 어느 학원을 다녀요? 라고 역으로 묻고 자신의 답을 회피한다거나 아니면 조용히 웃으면서 아유, 제가 뭘 아나요? 아이가 그냥 하는 거죠. 이런 식의 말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게 좀 당황스럽고 뭐 이렇더라도 그걸 가만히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분에게 얼마나 그런 질문을 많이 했겠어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함으로써 누구도 오고 누구도 오고 막 이렇게 해서 자꾸 질문을 하게 될 거고, 이렇게 되면 곤란해지는 거죠. 이분이 속한 어떤 다른 또 팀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팀의 그 말을 옮기게 되는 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분도 말씀을 안 하시다가 나중에 이렇게 찬찬히 보시고 저 아이하고는 좀 친해지고 싶다 그럴 때에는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기도 하고, 또는 이제 꾸준히 이제 관계를 가지다가 보면 또 어느새 이제 친해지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뭘 해보겠다고 그렇게 되면 훨씬 모양새도 좋지 않고, 아, 저 엄마 좀 이상해 라는 소문이 돌면 내 아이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첫 모임이라던가 그럴 때는 의욕적인 것보다는 항상 아, 나는 그림자다, 아이를 위한 그림자다 라고 생각을 하고 스타트를 시작하시면 별 문제도 없고 이 모임을 잘 이끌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우리가 막 노력을 한다고 뭐 되는 부분이 아니고 아이가 잘하고 있을 때에 이곳 저곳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유, 우리 아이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뭘 알아보고 싶은 거지 뭐 이러시는데, 그럴 때에는 뭐 엄마표 학습이라던가 공부 잘하는 법 이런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이 부분을 보시면서 아, 이 정도만 해놓으시면 아이가 탑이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계속 이끌어 나갈 때 정보도 필요하고 또 아이랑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돼주면 좋잖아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이 팀 모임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실 게 아닌데요. 그럴 때 좋은 분에게 이렇게 연락이 왔다 이랬을 경우에는 같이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이나 이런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도 되거든요. 제가 어린 시절에 계속 관계를 가졌던 그 좋은 어머니들과 좋은 친구들, 그런 관계가 지금도 생각만 하면 감사한데요. 그런 어린 시절에 너무 좋은 추억과 동시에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는 역시 내 아이도 그동안에는 좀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준비, 마음의 준비를 어떤 어머니들에게 막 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좀 찬찬히 자랄 수 있도록 하는데 집중을 하고, 학교 모임이나 학원 모임이나 이런 부분에는 아, 어떻게 흘러가나 정도만 듣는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훨씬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요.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나는 아이를 위한 그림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에는 관망 추세로 이렇게 튀지 않고 다른 분에게 흠잡히지 않는 행동을 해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으로 너무너무 또 중요한 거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아이 친구 엄마의 모임에 가서는 내 아이가 한 말을 절대로 옮기지 말라는 거죠. 너무 민감한 아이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뭐 내 아이가 예를 들어서 저 아이는 폴짝폴짝 뛰고 다녀, 산만해, 공부를 잘 안 해, 이런 식의 말들을 하면서 이 아이는 그 친구랑 싸움이 날 수도 있고 또 엄마들 사이에서도 별로 좋지 않은 가십거리가 막 돌아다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말은 우리보다도 더 민감하게 어머니들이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일단 말을 그 자리에서는 옮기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어떤 아이들이 있고 어떤 어머니가 있는지를 보는 거지, 어, 내 아이가 다른 아이에 대해서 했던 거를 그냥 아, 너무 편하고 좋은 분위기니까 막 얘기를 하게 되면 아주 나중에는 후폭풍이 크다는 걸 아시고 그 부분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럼 내가 언제 이런 정보라던가 공부 잘할 수 있는 어머니들하고 같이 이렇게 친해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선배를 알아두시는 게 참 좋은데요. 같은 동급생의 라이벌이기 때문에 어떻게 알아낸 중요한 공부 팁인데 알려주겠어요. 선배는 적어도 좀 겪어왔고 잘하면서 자기하고는 실제로 라이벌이 아니고, 그래서 좋은 선배로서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이것저것 조금씩 가르쳐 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렵다면 요즘엔 너무 활성화된 교육 유튜브가 있잖아요. 아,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려 책을 한 스무 권을 읽고 분석을 해보고, 아, 내 아이에게 맞는 거를 이제 어떻게 해볼까 해서 적용을 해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갔었는데요. 지금은 너무 교육 유튜브가 좋은 게 많아서 그런 걸 찾아보면서 아이랑 같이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면서 아이가 스스로 또 잘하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몰려요. 공부 잘하는 아이에게 욕심이 또 생겨서 정말 잘하는 분이 연락을 주셔서 같이 이렇게 알아보면서 이렇게 아이 키울까요? 이러다가 좋은 친구들이 만나게 되면 아이들이 어, 공부도 즐겁게 하고 행복한 그런 학교 생활도 할 수 있고 이런 게 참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염두에 두지 마시고 어, 모임에 가실 때 의욕적인 게 이만큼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의 적당한 정보는 들으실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니 내가 만약에 말을 너무 막 하고 실수를 잘하는 스타일이다 이럴 경우엔 차라리 한두 번 가시고 조금 안 가시고 이런 텀을 두시는 것도 좋아요. 실수가 오히려 간 것보다 훨씬 더 큰 문제를 일으켜서 전학을 가거나 왕따를 가거나 이사를 가거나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다음에는 이제 의상인 부분인데요. 우리가 사실 이렇게 갈 때 의상 신경 안 쓰는 분들 없잖아요. 그래요. 또 어떤 어머니는 갑자기 생긴 주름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피부과를 가신다거나. 그런데 최대한 심플한 게 좋아요. 이게 아무렇게 그냥 집에서 입던 옷 입고 나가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과한 치장을 하면 그것도 욕먹는 일이거든요. 최대한 그 주인공이 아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갈 때에는 옷이 너무 튀지 않고 그냥 심플하고 지적인 모드 이런 컨셉으로 그냥 가시면 무탈하시고 또 그러면서 좋은 친구분도 만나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 친구 엄마의 모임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좋은 그룹과 또 좋은 엄마들과 다양하게 아이 키우는 모습을 보면서 또 아이도 즐겁게 공부를 하고 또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는가 하면 반면에 또 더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